자, 전 세계인들의 스포츠 축제 올림픽. 올림픽 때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래도 어쨌든 대중들의 관심이 쏠리고 그렇게 여러 스포츠 스타도 탄생하고 있죠. 이번 올림픽은 어떤가요? 사격 부문의 김예지 선수가 엄청난 하이프를 받고 있습니다. 당연히 실력적으로도 대단하지만 존나 멋있어. 약간 냉미녀면서 배우 느낌이 나는 마스크 덕도 있지만요. 그걸 차치하고도 여유로운 포즈, 허리춤에 올린 손, 사이버펑크 느낌의 안경과 헬싱에나 나올 법한 개간지 총까지 badass 느낌 낭낭한 선수지만 손에는 커여운 코끼리 인형. 이게 캐릭터를 딱 완성해 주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해외에서 특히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외신은 물론 각종 SNS와 커뮤니티에서 수많은 언급이 있었는데 이런 사람이면 총 맞아 죽어도 여한 없을 듯. 코끼리 인형 너무 귀여워요. 선수분 딸 거라고 하네요. 딸이 있다고? 네, 5살이래요. 김예지 선수는 31살이고요. 31살이라고? 아우라가 있으니 존 윅이든 본드 시리즈든 당장 캐스팅해야 한단 말도 많았어요. 나이론 형도 인정하는 부분이었고요. 또 영화도 영화인데 게임에서도 이런 쿨한 총잡이 여캐들은 인기몰이를 하잖아요. 특히 코지마 히데오 작품에 이런 여캐들이 많이 나오는데 코지마 히데오님이 공유했습니다. 차기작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이냐? 근데 이번 올림픽 사격에는 또 하나의 캐릭터성 확실한 선수가 있었죠. 바로 튀르키예의 유스프 디케치 선수. 에? 그냥 친근한 동네 아저씨같이 생겼는데. 캐릭터성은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 이래도? 존나 멋있어. 이거 자막 못 참죠? 전직 특수요원을 건드리면 벌어지는 일. 은퇴 후 조용히 지내던 중년의 아저씨를 잘못 건드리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진짜 중년 간지 뽕 제대로 채워주는 비주얼입니다. 첨단과학이 스포츠를 적극 서포트하는 현대. 사격에도 흐릿함을 방지하거나 시야를 트이게 해주는 렌즈 혹은 총성 소음을 방지해주는 헤드폰 등 많은 장비가 있지만 형은 그딴 거 필요 없어. 그냥 동네 마실 나오셔서 대충 빵빵 쏘는 것 같은데 은메달까지 땄습니다. 일약 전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가 되어 그의 정보도 많이 알려졌는데 실제로 디케츠는 헌병대 장교 출신이며 고양이를 기르고 있다고 어? 이거? 아무튼 이 두 선수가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며 수많은 밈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눈이 쏠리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빠르게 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림픽이 낳은 밈들에 대해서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밈으로 먼저 입을 떼어볼까요? 2018년 동계올림픽은 우리 대한민국 평창에서 개최됐죠. 올림픽은 물론 모든 과정이 주목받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시각적으로 화려한 것은 역시 개회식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개회식 때 별의 별 드립이 다 터졌었죠. 크크, 맞춤법 틀리는 새끼들 다 태워 죽일 듯.
풍등 날리는 줄 알았는데 드론이었음. 한국은 사이버펑크가 맞다.
회오리 감자의 민족 아니랄까봐. 비주얼적으로 대단해 아주 성공적이라고 평가를 넌 누구세요? 네, 공연 중에 이세계 포탈이라도 열린 게 아닐까 싶은 비주얼이죠. 이 친구는 베이란 작가가 제작한 인면조란 작품입니다. 개회식의 씬 스틸러였는데 <laughs> 아니 이거 신이 아니라 목숨 스틸하게 생겼어.
저게 대체 뭐임? 신규 보스임?
88 올림픽 때 불타 죽은 비둘기들의 원혼 아님? 머리에 쓴 관모가 인상적이라 유교 드래곤이란 별명이 붙기도 했죠. 고구려 고분벽화에 그려진 이 환상의 동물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고구려 거였음. 개무섭네. 신라가 삼국통일하길 잘했다. 그와 동시에 밝혀진 충격적인 점, 이 인면조는 유교가 아니라 도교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니까 유교 드래곤이 유교도 아니고 드래곤도 아닌 거야. 아무튼 뭐가 중요합니까? 워낙 충격적인 비주얼 덕에 컬트적인 인기를 얻었고 시간이 지난 지금도 공식 마스코트보단 얘가 확실히 뇌리에 남아있어요. 저는 나름 귀하신 몸이니 평창올림픽 기념관에 전시되어 있는데 비주얼이
데스윙, 만물의 종결자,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
예. 아무튼 이 전시품 자체는 많이 잊혀졌지만 유교 드래곤이란 이름만큼은 뭔가 유교적 한국의 정서에서 도저히 용납 못할 사건을 맞닥뜨릴 때
참아, 내 안에 유교드래곤.
뭐 이런 용례로 가끔 쓰이더라고. 자, 근데 올림픽은 전 세계의 축제잖아요. 당연히 해외에서도 이 유교 드래곤에 대한 관심이 쏠렸습니다. 특히 그중 일본의 반응은 어땠냐? 백호 주작 청룡 현무가 나올 때까진 역시 같은 문화권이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말이죠.
신성한 녀석인 것 같지만 비주얼이 꽤
크툴루 신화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역시 이토준지의 나라, 이 감성을 알아봐 주는구만. 근데 사실 일본에선 유교 드래곤 말고도 하나 더 유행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이 동상입니다. 혹시 이 동상의 이름을 아시나요? 모르겠어요. 정답입니다. 실제로 이 동상은 일본에선 모루겟소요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와, 신기하네요. 약간 개복치 학문명이 몰라인 거랑 비슷한 느낌인가 봐요.
그건 아니고요. 이 동상의 진짜 이름은 블랙맨입니다. 김지현 작가의 작품이죠. 디자인은 참 볼만하죠. 약간 소울류 게임 고인물 패션 같기도 하고. 실제로 엘든링에 Let Me Solo Her라는 고인물이 하나 있는데 야, 이거 소도독이야. 아무튼 얘가 왜 모루겟소요라 불리냐. 올림픽 때는 기자들이 모이는 main press center MPC라 불리는 공간이 있는데요. 평창 올림픽 당시엔 알펜시아 리조트에 MPC를 개관했습니다. 여기에 전 세계의 기자들이 다 모인다고 봐도 무방한데, 근데 이 알펜시아 리조트의 길목엔 블랙맨 동상이 있단 말이죠. 님들이 기자면 이게 뭔지 안 물어보고 배기겠어요? 일본의 도쿄 스포츠 기자도 주변 자원봉사자들한테 저 동상은 대체 뭐냐고 물어봤지만 아니 이걸 누가 알고 있겠어요. 존나 정체불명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요.
설마?
네, 맞습니다. 이 대답이 그대로 일본 기사에 적히며 총알맨의 이름이 모르겠소요가 되어버린 거야. 한국에선 일본이 기자가 뭔가 단단히 착각한 듯 같은 반응이었는데 실제 기사인 이름 옆에 시라나이데스를 붙여놓은 걸 보면 진짜 모르는 건 아닐 거예요. 아무튼 생각해보면 이게 평창올림픽과는 <laughs> 하등 상관없는 동상인데 워낙 비주얼이 쌀발하다 보니 크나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후 유명세를 얻어 19년 미야자키 공항에서 열린 기념전에도 골든 모르겠소요가 출작되며 또다시 주목받았다는 거. 이런 거 보면 일본이 한국 거 가져가서 밈으로 잘 써먹고 그러잖아요. 이게 평창 때만 그런 것도 아니고 2020년 도쿄올림픽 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배구 여제 김연경 선수, 2020년 도쿄올림픽이 그녀의 국대 은퇴 경기였는데요. 당시 한일전에서 혼자서만 30득점을 따내는 투혼을 보여주며 한국은 물론 상대국인 일본에서까지 극찬을 받을 정도였거든. 주장인 만큼 플레이어로만 활약한 것도 아니고 팀원들을 격려하는 역할도 맡았습니다. 이거 봐, 이소영 선수한테 아낌없이 격려를 하는 중인 거 맞죠? 내 눈 똑바로 봐. 거짓말 했어 안 했어? 뭐 이런 <laughs> 대사가 어울릴 것 같은데? 이 구도가 너무 절묘하다 보니 짤방으로 발굴되었고 이것이 일본 트위터 등지에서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내 수업이 졸린가 봐. 세수하고 올래? 피아노 때려치우는 건 네 자유지. 근데 네가 피아노 배우고 싶다며. 서빙은 됐고 가서 설거지나 해. 이런 무서운 상급자의 느낌으로다가 말이죠. 실시간 트렌드에까지 올랐었다니까. 실제로 김연경 선수가 일본에서 활약할 당시 스포츠 만화 주인공 같은 행보를 보여 일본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기에 바로 밈으로 편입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올림픽은 축제니 이렇게 신나는 얘기들을 많이 하긴 했는데 사실 올림픽엔 신나는 일만 있진 않죠. 지금 일본도 오심 논란 때문에 엄청 시끄럽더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2012년 런던 올림픽 때의 오심 논란으로 인해 1초가 세상에서 가장 긴 시간이 되기도 했거든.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런던 올림픽 당시 여자 펜싱 에페 개인전 4강까지 출전한 신아람 선수, 5대5 동점이었지만 신아람 선수는 경기 시작 전에 얻은 어드밴티지 덕에 동점만 지켜내도 결승에 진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경기 시간은 흐르고 흘러 단 1초를 남겨두고 동시타가 터집니다. 다시 말해 1초만 버텨내면 결승 진출이란 건데, 근데 말이죠, 상대 선수가 무려 3번의 공격을 할 때까지 주심이 경기를 안 끝냈어요. 신아람 선수는 첫 번째, 두 번째 공격은 방어해냈지만 세 번째 공격을 허용하며 결국 결승 진출이 좌절되었습니다. 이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직접 측정을 해봤는데 첫 번째 공격은 0.2초, 두 번째 공격은 0.63초, 마지막 세 번째 공격은 1.56초가 걸렸는데도 심판은 이를 그냥 냅뒀다는 거예요.
동아일보에서
아니 뭔 놈의 1초가 이렇게 길어. 때문에 국가적 공분을 샀고 본의 아니게 1초는 세상에서 가장 긴 시간 취급을 받게 됩니다. 1초 남았네. 그럼 라면 한 그릇 먹고 식후땡 한번 조지고 으차 딸까?
뭐 이런 느낌? 수많은 셀럽들도 이를 비꼬았는데 하하는 오늘 1초 잤는데 푹 잤다 하고, 김태호 PD는 오늘 회의는 1초만 한다 하고, 전현무도 오늘 1초 지각해서 개 조졌다 뭐 이런 식의 글을 남기기도 했죠. 이거 말고도 유명한 오심은 뭐가 있냐? 자, 할리우드 액션이라고 아시죠? 스포츠 경기에서 파울을 유도하기 위해 실제로 당한 것보다 훨씬 오버해서 반응하는 것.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전설의 짤로 남은 을용타를 아십니까? 짤만 보면 뭐 숨도 못 쉬게 접힌 다음에 치마 한번 칵 뱉고 또 깝치면 뒤진다 하는 것 같잖아. 근데 실제로는 이거 그냥 뒤통수 한 대 후린 겁니다. 2003년 동아시안컵 대회 당시 한중전이 있었는데 이때 중국팀 얘네 거의 뭐 수림축구였단 말이지. 리라는 중국 선수도 이을용 선수를 밀고 발목 걷어차고 이러니까 개꼴 받아서 뒤통수 갈겼는데 냅다 엎어지고 이때다 싶어 들어 누워서 <laughs> 들것에까지 실려가더라고. 전략적 선택이었겠지만 하지만 그는 몰랐을 겁니다. 이 계엄살은 20년째 박제되어 아직까지도 짤로 쓰인다는 걸. 아무튼 이런 걸 두고 할리우드 액션이라 하잖아요. 이 할리우드 액션이란 말이 가장 크게 알려진 사건은 2002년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에서 있었던 쇼트트랙 오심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은 명실상부 쇼트트랙 top tier 국가죠. 이건 2002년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는데 현재는 여러 논란으로 추락했지만 특히 김동성 선수는 천외천 클래스였습니다. 남자 1500m 결승에서도 여전히 높은 기량을 보여주며 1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만 결승선 진입 직전 2위로 달리던 안톤 오노 선수가 마치 파울을 당했다는 듯 손을 들어 올렸단 말이죠. 때문에 심판은 김동성 선수가 파울을 했다고 판단, 실격패를 시켜버립니다. 이 사건의 여파가 얼마나 컸냐. 오노 같다라는 말이 아예 욕으로 쓰일 정도였습니다. 또 제 동년배 분들은 다 기억하실 텐데 당시 히딩크를 구해줘라는 역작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엔 오노가 잡몹으로 나오고 광역기는 김동성의 드롭킥이었죠. 또 정치 이슈랑 엮이기 때문에 조금 민감하긴 한데 안톤 오노 선수가 미국 선수인데다 솔트레이크 시티 올림픽이 미국에서 열린 올림픽이었던 탓에 반미 감정이 국민적으로 퍼져나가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죠. 당시 F***ing USA란 노래도 있었는데 이게 제 동년배 초글링들 사이에선 엄청난 인기를 끌었단 말이죠. 가사의 첫 구절이 쇼트트랙 경기를 보았나 야비한 나라 fucking USA라며 이 경기를 언급하죠. 물론 풀 버전 가사는 굉장히 정치적이에요. 그때는 몰랐지. 뭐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뒤이어 열렸던 2002년 월드컵에선 미국과의 경기에서 안정환 선수가 세레모니로 쇼트트랙을 흉내내기도 했습니다. 워낙 큰 사건이었다 보니 이렇게 밈적으로도 큰 인기를 끌었던 거죠. 자, 앞에서 오심 얘기했고 중국 얘기도 했고 쇼트트랙 얘기까지 했으니 이걸 하나로 합치면 뭐가 될까요? 2022년 베이징 올림픽이 되겠죠. 저는 사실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는 바빠서 올림픽을 본 적이 없습니다만 2022년 베이징 올림픽 당시 갑자기 중국편 조회수가 확 치솟고 댓글이 와장창 달리길래 아, 중국이 중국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뭔 일이 벌어졌나 한번 봤는데, 야, 스피드전인 줄 알았는데 아이템전이었나봐. 왜 쇼트트랙 하다 말고 컬링을 하시냐고요. 열심히 달리기만 한 선수는 반칙으로 실격시키고, 지들이 와사바리 턴 건 반칙이 아니라 그냥 우승시키고, 속이 뻔히 보일 정도로 반드시 메달을 따겠다는 추태가 여실히 보인 역대 최악의 올림픽이었습니다. 앞서 얘기한 오노가 이 올림픽에서 재평가받을 정도였죠. 덕분에 눈뜨고 코베이징이란 이름이 붙기도 했었죠. 또 박대기, 이한석, 양윤경 기자에 이어 오랜만에 네임드 기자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임병선 기자. 이 사람이 어떤 기사를 썼냐면, 하, 진짜 광기. 물론 멀쩡한 기사는 아니라서 잠시 후 삭제됐고 여러 곳에서 비판을 받기도 했고 기자 본인도 징계를 달게 받겠다는 이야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와 별개로 이 터질 듯한 분노에 혀를 뚫어준 기사였기에 그는 잠시나마 참기자로 칭송받기도 했었다는 거. 아무튼 올림픽 이후 중국에선 쇼트트랙을 주제로 한 영화가 개봉됩니다. 해당 영화에는 한국팀과 중국팀이 쇼트트랙 경기를 하는데 막 사람을 밀쳐 넘어뜨리기도 하고 넘어진 선수 쪽으로 스케이트날을 들이미는 충격적인 반칙까지 나오는데, 야, 그래도 중국 얘네가 메타인지가 좋네. 이게 다 중국이 실제로 했던 반칙들이거든요. 그래도 영화에서만큼은 자기 반성을 하긴 하네. 아, 한국이 했다고 나와? 아니 미친놈들이야. 지들이 했던 반칙을 당한 반칙으로 둔갑시켰다니까. 이 영화 진짜 얼탱이 없으니까 영상 끝나고 이 영상 한번 보시고요. 아무튼 올해 파리올림픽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모든 선수들 다치지 마시고 이것들처럼 유쾌한 밈만 잔뜩 나오는 그런 축제였으면 합니다. 또 보죠.